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다섯 가지 깨달음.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다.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. 조금만 더 용기 냈더라면. 누구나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다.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. 이제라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다섯 가지 깨달음을 나누고자 한다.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천천히 조용히 꺼내본다. 첫 번째, 처음을 두려워하지 말기. 처음이라는 건 늘 낯설고 무섭다. 하지만 두려움을 이유로 멈춰버리면 그 다음은 오지 않는다. 어떤 칠십 대 여성은 육십오 세에 처음으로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다. 그녀는 지금 작지만 의미 있는 전시회를 여는 작가가 되어 있었다. 그녀가 말하길, 내 인생이 더는 새로워지지 않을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처음을 선택하자 모든 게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시작은 용기가 아니라 단지 한 걸음이다. 한 발을 내딛는 것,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것이다. 두 번째, 큰 그림을 그리기. 우리는 흔히 당장의 결과에 집착한다. 조금만 늦어도 불안하고 남보다 느리면 마음이 조급해진다. 하지만 먼 미래까지 생각하는 사람은 하루의 실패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. 한 은퇴한 선생님은 젊은 시절부터 매일 시를 써왔다. 그는 느리고 말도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칠십이 넘어 자신의 시집을 출간했다. 나는 늘 느렸지만 절대 멈추지 않았어요. 그 말이 깊게 남는다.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그건 이미 충분히 잘 가고 있는 것이다. 세 번째, 단점에 장점을 더해 강점으로 만들기. 우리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에 스스로 실망하곤 한다. 하지만 그 부분은 어쩌면 가장 큰 가능성의 씨앗일지도 모른다. 한 남성은 사람들 앞에 서는 걸 몹시 두려워했다. 그래서 말을 피하고 글을 쓰기 시작했다. 결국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출간하며 조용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작가가 되었다. 단점은 숨겨야 할 약점이 아니라 내가 어떤 방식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기회가 된다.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나만의 방식으로 단점을 감싸고 키우는 것. 그건 세상에 하나뿐인 능력이다. 네 번째, 실수와 잘못을 다시 들여다보기. 누구나 실수를 한다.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어떻게 다루느냐다. 한 칠십 대 어르신은 젊은 시절 큰 사업 실패를 겪고 오랫동안 마음을 닫았다. 하지만 어느 날 그는 결심했다. 내가 왜 무너졌는지를 끝까지 들여다보자. 그는 다시 일어나 지역 청년들을 위한 멘토가 되었다. 실패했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등불이 되었고 자신에게는 새로운 출발선이 되었다. 실수를 덮지 않고 마주할 수 있다면 그 안에서 가장 값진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. 다섯 번째, 나를 알아주고 안아주기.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살아간다. 그러다 문득 나는 나에게 어떤 말을 해줬지 하고 돌아보게 된다. 하루에 단 일 분이라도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했어 라고 말해보자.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위로는 다른 누구도 아닌 내 입에서 나온 그 한마디일지 모른다. 스스로를 알아주고 안아줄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로 강해질 수 있다. 내가 나와 함께 걸어주는 삶. 그게 후회 없는 인생의 가장 확실한 방식이다. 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선택한다. 속도, 방향, 관계, 일, 말, 침묵. 하지만 결국 후회 없는 삶이란 내가 나 자신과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느냐에 달려있다. 삶은 경쟁이 아니다. 비교도 아니다. 그저 나답게 오늘 하루를 무너지지 않고 잘 살아낸 나 자신에게 조용히 박수를 보내자. 은빛처럼 반짝이는 지혜, 나들처럼 흐르는 따뜻한 연결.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이 길도 누군가에게는 빛이 될 수 있다. 고맙습니다. 은빛나들이었습니다.